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오늘도 살짝 주춤하고 있는 리플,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호재가 멈췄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리플에게 또 새로운 호재가 또 하나 생겼기 때문에 요거 제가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살짝 주춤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이거 관련해서 오늘 밤에 되게 또 중요한 이벤트 하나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하시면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 되시겠죠. 자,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그리고 우리 리플 여러분들 들고 계신 분들 모두 부자 될 수 있도록 댓글에다가 염원을 담아서, 자, 리플 부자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신 분들 모두 부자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댓글도 달아주셨고 구독, 좋아요 해주셨죠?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우리 리플에게 좋은 소식이 또 하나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소식이냐? 지금 여러분들 JP 모건 아실 거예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뭔지 정확히 몰라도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이 미국의 최대 큰 은행인 JP 모건 체이스가, 자, 이제 은행권 사상 처음으로 암호화폐를 담보로 대출을 해주겠다라고 해요. 자, 여러분들 뭐 이 주택담보대출이나 뭐 자동차 담보대출 이런 거 아시죠? 담보를 잡아놓고 돈을 빌려준다라는 거야. 근데 이 담보가 뭐가 된다? 우리가 들고 있는 코인이 된다. 그래서 코인을 담보로 실제 은행에서, 이 정통 은행에서 대출을 해준다라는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를 의미를 하냐? 우리가 코인만 들고 있으면 대출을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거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여러분들 조금 더 크게 바라보셔야 되는데, 그만큼 지금 제도 금융권에서, 이 전통 금융권에서 코인 시장이 인정을 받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 화폐로 혹은 실제 자산으로 인정을 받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JP모건의 CEO는 옛날에 코인을 되게 극혐했어요, 여러분. 엄청 싫어했어요. 저거는 사기다, 나라면 저런 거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되게 안 좋아했었는데, 그런 사람도 돌아설 만큼 이제는 우리 코인이 인정을 받고 있다. 자, 근데 이게 왜 리플의 호재일까? 뭐 리플 단독의 호재는 아닙니다. 비트코인도 리플도 이더리움도 전체적으로 우리 코인 시장의 호재예요. 왜냐? 자, 근데 여기서 조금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나뉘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종목들이 수혜를 받냐? 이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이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시총 상위에 위치해 있으면서 그만큼 안정적이다.
요런 이미지를 주고 있고 기능이 또 있는 종목들이잖아요. 어느 정도 사람들이 믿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종목들이 특히나 수혜를 받을 거예요. 왜냐면 이 전통 금융권들은 어쨌든 우리나라 은행들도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이 기업 자체가 되게 보수적이에요. 엄청나게 보수적이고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단체 자체가 조금 폐쇄적인 곳이 많거든요. 뭐 은행이 뭐가 그러냐 다들 그러실 수 있는데 조금 막 옛날부터 이어져 오고 전통 금융업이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 뭐 임원들도 좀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고 그래서 조금 닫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대출을 해주려면 안정적이고 얘네가 진짜로 뭔가 위험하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그 정도의 인식이 되어야지 대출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자, 지금 뭐 갑자기 뭐 되게 시총 작고 무슨 개 잡주 상폐되는 거 요런 거 가지고 대출해주겠어요? 아니죠. 딱 봐도 안정적인 거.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요런 친구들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JP모건에서는 요거를 이제 시도를 하려고 해요. 암호화폐로 인해서 요걸로 담보를 잡고 대출해주는 거 요거를 조금 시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지금 왜 시장이 안 오르고 이러고 있냐? 자, 보면 지금 뭐 비트코인도 살짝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뭐 그저 그런 수준이고, 이더리움 조정받고 있고, 우리의 리플 같은 경우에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왜 이런 것인가? 시장 상황은 대체 왜 이러고 지금 뭐 상장 폐지된다는 스트라이크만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100% 넘게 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왜 이런 시장 상황이 나타나고 있느냐? 여러분, 제가 오늘 밤에 이벤트 중요한 거 남아있다라고 했죠? 자, 이게 뭘까? 요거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밤 9시 반에 우리 또 파월 의장님의 연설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근데 파월 의장의 연설은 항상 중요하지만 이번에 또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다음 주 목요일에 보시게 되면 다음 주 목요일에 31일 날에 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갑자기 오늘 밤에 기자회견 할 때 다 이번 금리 결정 다음 주에 나오는 거 여기에 대해서 막 힌트를 또 줬는데 갑자기 금리를 인하할 것 같은 분위기가 솔솔 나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그럼 갑자기 또 오늘 밤에 연설하고 나서 코인 시장 폭등 나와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늘 밤에 있을 이벤트 중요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다행히도 또 이번 이 연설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막 새벽에 하고 그랬었는데 9시 반에 여러분들 아직 안 잘 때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 이후에 시장 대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쉽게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또 다음 주에 금리 결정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의 기자회견도 조금 집중해서 시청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조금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은 지금 그러면 왜 오늘 또 중요한 얘기가 있고 좋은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리플도 비트도 다들 이렇게 조금 쫄아가지고 왜 이러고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내려오는 이유는 무엇이냐. 일단은 또 안 좋은 얘기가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조금 방어를 해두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또 내려왔지만 조정을 받고 있지만 다행히 지금 제가 여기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올라온 이상 요 구간을 지켜줘야 된다. 얼마를 지켜줘야 된다? 자, 4,745원 여기를 지켜줘야 되는데 다행히 밑에 찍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지금 이 구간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리플은 오늘 또 오늘 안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내일 아침 9시에 종가 마감했을 때 요 가격 위로만 올려놓고 지켜주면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지켜주지 못하면 다시 여기까지 4,000원 초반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해서 여기는 꼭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반대로 상승을 했을 때 요 구간 있죠, 여러분들. 이 4,900원대 넘겨주면은 또 금방 다시 요 5,000원대 뚫으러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요 5,000원 구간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전고점을 뚫어내는 것도 중요하고 5,000원은 지금 사실 리플의 심리적 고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또 뚫어내게 되면은 또 여기서 또 쭉쭉쭉쭉 다시 뻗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리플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뭐 10,000원 여기서 만족하지 않으실 분들이에요. 리플은 사실 지금 미래의 가치가 너무나도 뚜렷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나중에는 뭐 이더리움의 대항마가 되지 않겠나 뭐 요런 얘기도 또 돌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총도 3위까지 올라와 줬고 지금 뭐 계속해서 몇 년 동안 발목을 잡았던 SEC와의 소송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아주 큰 먹을거리, 자, 전 세계 은행들과 합작을 해가지고 전부 은행들이 리플을 사용하게 되면 지금 가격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미친 듯이 올라가는 정말 미친 호재가 남아있죠. 그리고 이게 또 허황된 소리가 아니라 이 리플이 점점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 준비를 계속 차곡차곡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렇게 가격 좋을 때 차곡차곡 모아두기만 하면 리플로 정말 부자 되는 거 여러분들 어려운 일 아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하지만 우리는 또 이런 리플같이 중장기 종목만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남들 다 단타 종목 요런 거 다른 걸로 불장 왔을 때 돈 버니까 배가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 애매한 데서 리플의 목표가 완전히 가지도 않았는데 팔아버리고 갑자기 막 단타 종목 이것저것 하겠다고 들어갔다가 오르는 종목들이 있으면 또 내려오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올랐던 종목 올라타서 우리 여러분들 고점에서 물려버리고 이러면 시드가 콩콩 묶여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리는 시드를 현명하게 반반 나눠서 운용을 해야 되고 중장기 종목과 단타 종목을 반반 딱딱 나누셔야지 시장이 흔들릴 때 중장기 종목으로 안정성 가져갈 수 있고 단타 종목으로 시장 좋을 때 수익성 가져갈 수 있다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 단타 종목으로 빨리 돈 벌고 싶다고 지금 보이는 스트라이크 요런 종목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상장 폐지 될 거고 요거 지금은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조금 건들지 마셔라. 아니면 내가 진짜 뭐 이런 상폐 종목도 도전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없어도 되는 돈이다 치는 요 정도 아주 소액의 금액만 그냥 매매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들어가나 볼까? 요런 한번 짜릿함을 느껴볼까? 그 정도까지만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스트라이크도 사실 제가 어저께 보시게 되면은 여기 또 볼린저 밴드 하단 딱 터치하고 살짝 올려놨기 때문에 오늘 상승할 게 보였지만 저는 요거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내일 또 2만원 이상 찍을 것 같다. 자제력이 있으신 분들만 2만원에 팔 수 있는 분들만 진입하셔라 살짝 말씀은 드렸는데 정식적으로 추천이 나갔던 종목은 아니에요. 자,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저는 또 안전한 종목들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또 엘프가 좋았어요. 어제 또 차트가 괜찮았거든요. 오늘 이 친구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업비트에서는 엘프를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어저께 제가 엘프도 차트가 좋은데요. 엘프 315원 이하 진입해 주시고 최종 매도가는 30% 깔끔하게 412원 이상에서 절반 전량 매도합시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어저께 307원까지 떨어졌었던 엘프기 때문에 제가 315원 매수가 체결, 그리고 오늘 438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자, 매도가도 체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빗썸에서도 좋은 종목이 있길래 제가 요거를 하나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빗썸에서는 제가 스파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스파크. 요게 지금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바닥 만들고 U자 딱 꺾어서 올리려는 모습 딱 보여주고 있고, 어저께도 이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올려놓고 마무리를 했길래 제가 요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파크는 바닥을 만들고 U자 들어 올리네요. 내일 신고가를 뚫어줄 수 있겠다. 100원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지만 안전하게 95원 정도까지 볼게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다행인 거 여러분들. 자, <laughs> 오늘 스파크가 어디까지 갔냐면요, 98원까지 갔어요. 여기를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쪽을 봐주시면 되는데 오늘 98원까지 갔어요.
100원 제가 말씀드렸으면 아주 큰일 날 뻔했죠. 자, 그래서 일단 스파크는 56원 이하 진입 말씀을 드렸고요. 자, 1차 매도가는 43% 구간, 최종 매도가 70% 구간 95.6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 종목 합쳐서 딱 깔끔하게 100% 오늘 하루 만에 수익을 봤다라는 거죠. 스트라이크 저런 거 불안정한 거 안 먹어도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저거는 사실 폭탄 돌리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도파민에 절여져 가지고 나는 돈 버는 것보다 내가 지금 짜릿한 게 먼저야 라는 게 아니라면 제대로 돈 벌려면 이런 종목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또 단타 종목으로 수익 만들어가고 이렇게 좋은 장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산을 증식을 빨리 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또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뭐 사실 주말에는 안 나갈 때도 많아요. 근데 거의 매일이라고 하죠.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도 하루에 뭐 100% 가볍게 한번 수익 보고 싶다, 서인아의 픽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댓글창에다가 여러분들 댓글창에다가 서인아와 같이 하고 싶다라는 의미의 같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자, 지금 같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자, 여기 댓글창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댓글창에다가 같이 다 같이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자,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설명란에 댓글에 또 링크 달아놨습니다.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 여기 꼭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숫자만 적지 마시고 보이시죠? 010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불장이 생각보다 짧아요. 알트 불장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뭐 한 두세 달 정도? 그래서 이 안에 여러분들이 지금 빡 집중해서 어떤 종목을 딱딱딱딱 먹고 나와야지 내 자산을 불릴 수 있는지 여러분들 서인아와 함께 하시면 이거 진짜 눈에 딱딱 보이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크게 내고 이 불장에 자산의 퀀텀 점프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벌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여러분들 저한테 꼭 해주셔야 될 거 있어요. 자, 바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자, 서인아 최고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제 영상 좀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 한 번씩 유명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돕겠습니다. 자, 서로 채워줄 수 있는 부분 이렇게 채워주면서 상부상조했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리플 부자 이나짱 화이팅! 다들 감사드립니다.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해서 참 좋아요. 서인아 리플 화이팅! 감사드립니다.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아듣기 쉽도록 좀 정보를 계속해서 쉽게 쉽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감사드리고요. 리플 부자 서인아 화이팅! 완전한 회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드려요. 리플 부자 서인아 화이팅! 항상 보고 힘을 얻고 있으시다고 다들 감사드려요. 자, 페페 피스 언제 갈까요? 이렇게 궁금한 종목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 상담 도와드립니다. 자, 한번 봅시다. 페페. 페페 나쁘지 않아요. 페페 나쁘지 않고요. 지금 오늘도 한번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자, 보이시죠? 0.0197 요 구간을 딱 요 가격을 종가 마감 기준으로 올려놨을 때 조금 더 활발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밈코인 테마 완전히 죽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많습니다. 그리고 피스 네트워크. 피스는 지금 살짝 위에 맞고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는 190원만 안 깨면 괜찮을 것 같네요. 오늘도 살짝 내려갔다 올라왔는데 만약에 내일도 하락이 나온다. 근데 190원을 깨면 한 번 또 조정이 나왔다가 갈 수 있고요. 아니면은 뭐 여기서 시장 상황 또 밖에서 좋아지게 되면 이 친구 그대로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서 그래도 한 220원 정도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목소리가 더 예뻐지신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한번 아프고 나더니 <laughs> 어떻게 새로운 오크슬이 생겼나요? <laughs> 네, 다 같이 부자 됩시다, 여러분들. 목소리 경쾌해서 기분이 좋아져요. 다행이네요. 항상 힘내야 해. 알겠습니다. 제타체인 어떨까요? 제타체인. 제타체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한 350원 정도는 뚫어줘야지. 그래야지 조금 의미 있게 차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350원을 뚫어줘야 뭐 400원 이상도 열려있고 430원 정도까지. 네. 그리고 거기를 잘 뚫어줘야지. 430원을 뚫어줘야 좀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350원부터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은 또 사실 조금 힘들죠. 아테나 좀 봐주세요.
에테나는 글쎄요, 지금은 또 사실 빠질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근데 또 거래량 들어온 거 보면은 완전히 빼진 않을 건데, 그렇게 되면 지금 앞에 차트가 없기 때문에 어디를 기준으로 봐야 되냐, 이 635원대 여기를 지켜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깨주게 되면은 쭉쭉쭉 내려올 수 있다. 500원 근처까지. 지금은 조금 관망해야 되는 때인 것 같아요. 에테나는. 목소리 듣고 싶어 죽을 뻔했어요. 무브먼트. <laughs> 알겠습니다. 무브먼트는 지금 뭐 사실 이 친구도 어제 조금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어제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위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오늘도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은 뭐 얘가 완전히 나락이 갔다라기보다는 시장 상황 때문에 그런 거니까 247원 요 정도 지켜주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247원. 여기 안 빼고 여기 안 무너뜨리고 이 위에서 잘 유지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브먼트. 어쨌든 지금 계속 횡보 중인데 결국엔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는 또 시장 상황 좋아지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종목입니다. 인아님 목소리가 MBN 앵커 목소리하고 너무나 똑같으시며 매력적이십니다. 감사드려요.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저랑 목소리가 비슷하신가 봐요. <laughs> 드리프트는 카트라이더 관련 코인인가요? 그럴 리가요? 아닙니다. 카이버 네트워크. 카이버는 지금은 살짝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지는 않고 이 친구도 590원만 잘 지켜주면은 뭐 완전히 여기서 뚝 떨어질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590원 잘 지켜주는지 조금 지켜보시고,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종목들은요, 밤에 이따가 파월 연설 지나고 나서 좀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빅타임 아르고 모카 네트워크 손절해야 하나요? 빅타임은 아직 손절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좀 이 단가를 알면 더 좋은데, 아르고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계속 횡보할 겁니다. 그리고 모카는 안타깝죠. 모카는 125원은 일단 넘겨줘야, 거기를 넘겨줘야 좀 상승을 하던지 이게 좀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은 조금 힘듭니다. 그래도 이때 펌핑이 한번 나와주고 하는 거 보니까 조금씩 상승하려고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르고는 좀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스택스 파일코인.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요, 나쁘진 않지만 일단 요 정도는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1175원. 지금 또 많이 깨졌기 때문에 1175원 이상, 여기 이상 올려놓고 마무리를 해야 얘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 파일코인은 지금은 그렇게 메리트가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 거래대금이 너무 적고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매집 중이고 당장 올라갈 차트는 아닌 것 같아요. 니어 프로토콜 마이너스 41%인데 정리해야 될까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지금 차트 모양이 다 비슷하죠. 잘 올라가고 있다가 오늘 살짝 주춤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녁에 상태를 보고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많이 물려 계시기 때문에 그 정도는 회복을 할 것 같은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어요. 니어 프로토콜 좀 걸리겠다. 절반 정도는 정리해서 다른 종목으로 복구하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오늘도 보셨죠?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종목해서 깔끔하게 100% 먹으면 이거 손실 봤던 거 바로 그냥 올려버리거든요. 요거는 그냥 다 복구를 해버리는 거니까. 도지, 아크. 도지는 일단 들고 계세요. 도지는 일단 들고 계시고, 아크가 693원. 또 어제까지만 해도 수익권이었는데, 그죠? 693. 일단 아직 완전히 빠질 차트는 아닙니다. 아크도 이 들어와 있던 거래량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들고 계셔보세요. 리플 열받는다. 왜 또 열받으세요? 쭉쭉 가야 되는데 멈춰 있어가지고, 그죠? 또 곧 갈 겁니다. 너무 열받아하지 마시고. 비토르 토큰 한번 봐주세요. 비토르 토큰. 비토르 토큰은 지금 약간 혼수 상태. 얘도 여기서 횡보를 좀 오래 하다가 일단 얘도 중국 계열 종목이기 때문에 중국 코인들 한번 날뛸 때 그때 한번 같이 갈 거라서 지금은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발란체 52,000원에 물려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도 곧 가거든요? 얘도 곧 52,000원대 뭐 금방 갑니다. 금방 가는데 일단은 저녁에 상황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녁에 상황 보고 이 친구도 금방 올라갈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거 기다리는 동안 다른 종목들 수익 나는 거 보고 배 아파서 그게 힘들지. 네, 리플 부자 같이 서인아 최고, 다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까지 꼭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